직항으로 쉽게 갈 수 있는 휴식 끝판왕 6곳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다낭입니다. 마사지 받고 해변 산책하고 바나힐에서 케이블카 타는 여유까지 즐기면 다낭은 그냥 쉼 그 자체예요. 두 번째, 태국 치앙마이입니다. 조용한 사원 도시에서 명상, 온천, 슬로우 워크를 즐기면 지친 마음을 힐링할 수 있어요. 세 번째, 일본 오키나와입니다. 바다를 보면서 드라이브를 하고 수족관 가서 멍 때리고 뜨끈하게 온천하면 힐링 그 자체죠. 네 번째, 필리핀 세부입니다. 가성비 있는 여행지로는 빠질 수 없는 세부는 리조트 안에서 모든 걸 해결 가능해요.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다면 세부가 정답입니다. 다섯 번째, 대만 타이베이입니다. 온천에 몸 담그고 저녁에는 야시장 음식에 맥주 한잔하면 스트레스 날아갑니다. 여섯 번째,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는 세계 3대 석양을 볼 수 있는 곳이죠. 선셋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여행지예요. 비행시간은 짧고 휴식이 가능한 여행이 목적이라면 이 6곳을 저장하세요.